세상 모든 상상력이 모이고 창의융합 인재로 뻗어가는 상상력. 푸르른 봄을 맞아 한성대학교에 특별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아이들이 다양한 놀이로 인공지능을 보다 재미있게 배워보는 시간. 한성대학교가 초등학생 삼, 사학년 학생들을 위해 마련한 주말 캠프인데요.
어, 우리 친구들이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려운 개념들을 놀이와 어, 몸놀이 그리고 게임 방식 그리고 예술을 통해서 어, 쉽게 배울 수 있다는 게 저희 프로그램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크래치 그런 코딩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몸을 이용해가지고 관절을 에이아이가 인식해 그런 프로그램을 해보는 게 굉장히 유익하고 재밌었습니다.
아이들은 물론 새로운 형태의 디지털 교육에 목말랐던 학부모들의 관심도 무척 뜨거웠습니다.
우선 무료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좀 형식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솔직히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번 참여하면서 놀란 건 이렇게 준비해 주시는데 굉장히 꼼꼼하고 이 어린아이들이 코딩을 배우는 거에 눈높이를 맞춰주셔서 너무 세심하게 해주셔가지고 저는 사실 좀 감동했어요.
초중고 학생들의 디지털 역량을 키우기 위해 교육부와 한국과학창의재단이 마련한 디지털 새싹 캠프. 한성대학교가 겨울방학에 이어 두 번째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디지털 새싹 캠프 사업의 운영기관 중 한 곳으로 선정됐는데요.
초중고 학생들에 대한 디지털 역량을 높이는 게 이제 대학의 기본적인 의무라고 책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다양하게, 즉 프로그램을 단계별로 분야별로 확대시켜서 하기 위한 부분을 저희가 적극적으로 이제 고려를 해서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 시대의 주역이 될 꿈나무들의 새로운 도전과 열정을 창의융합 인재 양성의 산실 한성대가 언제나 응원하고 함께하겠습니다.